잘하고 있는 건가요?
아, 진짜요?
저희가 손가락이 삐꾸라서 그렇지 좀 짱구는 엄청 굴립니다. 이런, 이런 짱구 굴리는 게임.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냐? 저기를 잡을 수 있어, 일단. 안 되는데?
예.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게 없는데? 여기서 올- 못 올라가. 여기서 못 올라가. 어, 저기 길로 뭔가 다른 데로 나와야 되는 것 같아.
어, 다른 거 같지.
자, 다시 나가보자. 나가갖고 보자. 여기 연결돼 있는 데가 대충.
오케이.
잠깐만. 나가고.
라라 늙어 보인다고요? 이때가
아, 씨. 아, 괜찮아.
체크포인트 어디 있어?
체크포인트 됐어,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는 일단 안 된다는 거 알았어. 그지?
아, 잠시만요. 문 올라가면 잡고 문 올- 내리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아, 그런가?
레버를 당기고 문에 매달리라고요?
아, 오, 아, 그런가?
잡아봐. 오! Oh my god! 아, 왜 거기 뛰어!
아! 아, 아, 맞다, 맞다. 저기, 아, 알았어, 알았어.
왜 옆으로 뛰어? 올라가라.
어,
올라! 아, 여기서!
아, 알아, 알았어.
확 잘 뛰어야 돼, 여기서. 타이밍 맞춰야 돼.
아, 미리 뛰어야 되는구나. 지금이다!
이상! 아이고.
아, 안 올라가.
떨어질 때. 아이, 아이, 타이밍을 맞추라고.
안 되는데?
칭찬을 해야 죽는다고요? <laughs> 칭찬은 고스 약하게 만듦. 다시 해봐.
혹시,
떨어지면서 하라고, 떨어지면서. 올라가면서 안 되잖아. 아예, 아예 완전 올라가서 해봐.
아니면은 여기 아니야? 그냥? 여기 잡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봐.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예! 예! You did it! 아, 네 번째 북소리의 점프? 아, 그렇군요.
들어왔는데 여기서,
그래서 밑에, 밑에 봐봐.
잠깐만. 일단,
뭐야, 들어왔다. 이거, 이거.
아, 여기 열어야 되는구나. 어!
아! 뭐야!
뭐야!
야, 쥐! 뭐야, 뭐야, 뭐야! 아, 쥐 엄청 많아!
어, 쥐가 있어, 이렇게.
죽인 건가? 어. 아, 이거 나중에 올라갈 때, 빠져나올 때 쓰라는 거 아닌가?
아, 올라가. 어, 어, 들어왔어.
아, 또 물이다!
아, 디스보다 강한 게 리스펙라고요? <laughs>
물이다, 물!
이거 아닌가? 이거 못하면은 이 다음 챕터는 꿈도 못 꿀 거라고요?
아, 그런가요?
좋아.
아, 아, 아싸. 이런 데 숨겨져 있었네.
좋아. 에너지.
물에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 근데 이 그림들 뭔가 힌트가 있는 거는 아닌 것 같다, 왠지. 자, 물속에 들어가서 뭔가를 봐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그죠?
들어가, 그럼.
좋아. 오, 오, 엄청 빨라. 자, 여기서. 거기서 뭐 땡겨, 땡기는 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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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땡겨. 자, 다천만 땡겨주이소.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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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 안 돼! 죽을 것 같아!
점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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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 점프해 눌러. 올라가. 됐다! 오, 살았다.
어. 헉! 이게 뭐야? 뭐야? 와, 와, 무슨, 무슨 신전이다, 신전 같은 거야.
아니요, 쥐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냥 갑자기 나타나서 깜짝 놀랐어요. 오, 수영, 아, 수영하고 싶다, 여기서.
우와. 어, 어, 뭐지?
물속에 드라이하군요, 라라원.
헉! 우와, 물 완전 깨끗해! 우와!
오, 너무 깨끗해.
투명하다, 투명해.
이게 저, 어, 아마 저희가 좀 늦는 걸 거예요, 근데 아마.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어, 음악, 음악까지 흐른다.
어, 이거 땡겨야 되는데?
어?
어떻게 땡겨?
뭔가 끌고 와서 밟고 당겨야 되나?
일단 위에부터 올라가 볼까?
응, 올라와봐. 어이?
아이씨.
아, 이, 아, 이게, 아, 요거 자체가 퍼즐이구나. 이게 그냥 포, 포세이돈 퍼즐이야.
아, 그런 거야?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거 깬 다음에 또 다른, 다른, 야, 이거 하고 그냥 끝나겠네, 진짜.
아, 그래, 그래. 아까 말했잖아. 아,
그죠?
잠깐만.
저희가 이거, 그, 어제 네 시간, 튜토리얼을 네 시간 반 동안 한 걸 봐서 오늘 안에 이걸, 그러니까 이 챕터 투? 요거를 다 끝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어이구.
아, 이걸, 어! 뭐야? 어, 잠겼어, 물에!
아, 물이 올라온다! 어! 아, 물이 올라온다, 이거.
뭐야?
그래서 이거는 챕터 투는 이틀로 나눠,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오. 아, 저걸 내려가서 땡겨야 되나 보다.
응?
아,
어떻게 열어?
저거 어떻게 열지?
물 차버렸어요.
물이 차버렸어.
자, 슈퍼그랑주 생각나신다고요? 슈퍼그랑주. 그죠?
아, 알겠다.
알겠어.
좋아, 잔머리를 굴려봐. 오, 좋아. 란주, 란주.
이걸 땡겨.
마법으로.
땡겨! 어, 아니네? 땡기는 거 아닌가, 이거? 어, 이거 땡기는 거 아닌가? 땡기면 물이 더 차는 거 아닌가? 그래갖고 물을 완전히 채운 다음에 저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땡겨. 아싸, 땡겼다. 어. 오! 뭐야? 아, 안 돼! 안 돼! 올라가! 아! 오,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어! 어. 아, 저거를 갖고 와야 되는 것 같은데? 저걸 갖고 와서 밑에, 물 밑에 내려가가지고 저거 땡겼거든, 레버?
마법으로. 어, 아, 아, 그렇게.
그랬더니 이 판자가 나왔어. 이 판자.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를 갖고 와야 될 것 같거든?
어.
여기다가.
저 갈고리 거는 거 아니야?
어, 갈고리를 걸어서 갖고 와야 되네. 여기서 물속에선 갈고리가 안 걸려.
그럼 물 뺀 상태에서 해야 되나?
아, 물 뺄까?
빼버려.
빼자.
빼버려.
빼자, 다시 그럼. 자.
좋아. 물 보니까 목마르시군요. 레버를 먼저 당겨.
어, 안 돼! 물 다시 빼는 건 안 돼.
어. 마우스 안 된단 말이야?
어, 다시 빼는 건 안 돼.
쉣. 오.
안 돼, 안 돼.
저기라.
어쩌지?
아, 카나다님께서 레버를 먼저 당겼어야 하는 건가? 느낌이 물이 차, 느낌이 물이 차오르면 저기다 큐브를 올려놓는 건가 그러시는데?
아, 그런가?
된다, 된다고 하시는데? 마, 막을 수 있대.
막을 수 있어요?
뽕님께서 막을 수 있다고 하시는데?
안 되는데?
음, 네. 예, 지현님 다녀오세요.
아, 됐네!
쫙.
아, 되네.
물 빠진다.
아, 끝까지, 끝까지 밀어야 되는 거구나.
어떻게 하면? 그걸 쫙 밀어야 돼. 물 빼버려.
자, 물 뺐어.
그 다음에 다이빙 할까?
내려가, 아니? 여기서.
다이빙해. 시청자들을 위해 화끈하게. 뭐야, 뭐야, 야, 야, 왜 이래?
오, 어, 왜 이러지?
야, 떨어.
왜 이래? 어, 멈췄어. 갑자기 왜 이래?
어이, 깜짝이야. 야! 아, 진짜! 다이빙을 하라 그랬잖아. 어, 여기서도 물을 더 빼야 되나?
여기로 들어왔잖아, 내가. 아닌가?
그럴걸? 여기서, 여기서 들어온 걸걸?
아니야. 여기로 들어온 게 아닌데?
여기서 들어온 거야. 여기서 들어온 거야.
그래?
그렇지 않나? 야, 이거, 이거, 이거 막아버려. 오른쪽. 큐브 들고 와서 이걸 막아. 아, 그렇지.
아, 큐브를 들고 와서 이걸 막아야 돼?
그러면 저걸 빼버리면 또 그러잖아. 반대쪽에 돌을 밑으로 떨어뜨리라고요?
아, 미, 아, 그러려고요. 아, 잠깐만. 아, 밑으로 박스를 저기 있는 거를 떨어뜨려서 얘를 막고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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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오케이. 매트릭스라고요? 아까 매트릭스 상태였죠. 매트릭스. 행렬이란 뜻이죠. 행렬. 매트릭스. 그죠? 밑장 빼기의 느낌이라고요? 자,
아, 다시 물, 물 다시 채워야 돼.
채워서 빠뜨려야 되나?
어, 빠뜨려야 돼.
아, 물 빨리 차네.
물 엄청 빨리 차네.
엄청난 수확, 수확인갑다. 자, 빠뜨, 저거를?
어, 이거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서 빠뜨려.
이게 행렬이죠, 그죠?
빠뜨려.
빠뜨렸어.
어디로 빠졌지? 아, 여기 빠졌지.
그지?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물, 물 다시, 다시 빼버려.
물 빼야지.
쥐야, 물, 일단 물을 다시 막아버려. 빼버리고, 아이고, 아이고, 밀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게임도 그냥 딱딱 잘 됐으면 좋겠다.
응.
그지? 그 암네시아도 뭔가 이게 시-, 아구가 딱딱 잘 안 맞는 느낌이라 갖고 좀 짠한데, 그지?
응. 응.
그렇지?
자.
물 빠져라.
<clears throat> 됐어. 그 다음에
밤새서 밀어야 된다고요? 일단 내려, 아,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물 빠진 다음에
그래. 아, 저기 뭐야. 다이빙해, 좀 더. 그렇지. 어, 멋쟁이 좋아. 다이빙. 아니, 저거, 아, 그렇지. 올라가. 일단 올라가. 들어간 다음에 막아버려.
막아버립시다. 잉어, 잉어냐?
됐다.
그렇지? 오, 저 빠진다. 원래래. 어, 밑에 뭔가 어떻게 들어가지 근데? 물이 거의 빠져갖고 그냥 떨어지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어, 아, 밑에 저기도 레버 있다. 아, 이거 안 되고 저 레버부터 내리자.
아, 레버부터 내려야 되는구나.
어, 네, 레버부터 내리자. 아, 뭐야.
이제 퐁당했는데 저, 겨우 저, 정, 저 정도 잠기다니. <laughs> 그러네요. 자, 일단 레버부터.
레버부터 내리고.
레버! 레버를 뭉치!
오케이. 어, 저거 열렸다.
어? 올라갑시다. 잉, 좋아.
뭐지?
뭐야?
어, 뭔진 모르겠어.
봐봐, 봐봐. Select. 요거 select.
아.
옮겨봐. 어?
뭔지 모르겠네. 이거 아니야? 샷건? 아, 샷건 아니야.
사건이 원래 있었잖아.
어. 뭔지 모르겠.
탄창인가?
아, 그냥 유물인 것 같아.
그런가?
어.
어쨌건
봐봐.
잘 모르겠네요. 뭔지를 모르겠네요. 저거 다시 막아갖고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래, 이거 또 먹어봐.
어. 그다음에
자, 저 막어. 물 막아갖고 내려가라고.
아, 내려간 다음에 그래, 내려가서 생각하자.
그래.
아, 잠깐만.
마이정이에요? 마이정? 마이쭈 아니에요?
내려가, 내려가서 뭘 해야 되는지 봐야 되네.
마이쭈?
응?
내려가 생각해. 물 빼고 발판을 옮기래.
아, 그래. 물 빼고 가.
그러니까 일단 물을 빼고 보라니까.
알았어. 저 발판을 어디다 옮겨야 될까?
잘한다, 잘한다.
필요한 데다 옮겨야 되는데 그래야지 물이 떠오를 때 저기가 되거든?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는데?
사다리 없나?
설마 내려가는 방법이 없는 건?
어머. 내려가는 방법 뭘까?
내려가는 방법! 없나? 그냥 없는 건가? 아닌데? 안 그러면 저걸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는데?
여기 그냥 뛰어내려도 되나?
물이라서 괜찮나?
물이라서 그냥 뛰어내려도 되나? 근데 엄청 얕은 거 아니야, 물이?
그런 거 같아. 얕은 거 같은데?
어, 엄청 얕은데?
얕은데?
내려가는 방법이 없어. 아, 혹시,
<clears throat>
아, 혹시,
물에만 떠오르게 하면 또 끌어당기, 근데 뜨, 뜬 상태에서 끌어당기는 게 안 됐어요.
물을 타고 내려가야겠다.
아니요, 그 저거, 저거 나오는 동안 아무것도 못할걸? 일단 해봐. 빼면서 타고 내려가는 것 같아.
아, 잠깐만. 근데 그러면은, 아, 타고 내려간다 해도 그 다음에 어떻게 올라올 것인가가 문제잖아.
그 다음 나도 몰라.
그러니까 어떻게 올라오실, 오, 올라올 거냐고.
몰라, 그 다음은.
아, 그게 문제라고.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여기, 여기 가는 길 있다. 여기 가는 길 있잖아.
거기라고? 그래? 왜 위에서 크로, 라라 크로프트를 보냐고요? 시선이 계속 밑에요, 그거에서.
아, 위에서 보는 게 편해가지고 위에서.
자, 벽돌 떨어뜨리면 된다고요?
잠깐만.
이 길 맞나? 올라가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왔던 길이잖아.
그래. 들어온 길이잖아. 이게 문제가 아니야. 빨리빨리. 쭉 올라가. 저 레버는
이거 밀 수가 없나?
못해.
아, 이 발판 어떻게 해.
물 빼고 일단 내려가래.
알겠습니다. 일단 내려갈게요, 그럼. 뭔가 방법이 있겠지.
그러니까 일단 하라니까.
아, 근데 내려갈 수, 내려가는 방법을 몰라갖고.
따라 내려갈 수가 없어.
어, 따라 내려갈 수가 없어.
그죠?
어떻게 내려가냐, 이 말이지.
그러면은 매달려서 <clears throat> 떨어져. <clears throat> 매달려서 떨어져. 길 없나? 예.
없어.
에이, 그냥 가.
그냥 떨어질까?
<clears throat> 예, 예.
그냥 떨어져도 되나?
내려가지 못해서 그렇죠, 그죠? 아,
그냥 떨어져도 되는 거야? 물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어.
해봐. 해봐.
그냥 떨어져 봐?
해봐, 해봐. 자, 놔.
아.
좀 다, 달았군요.
어쩔 수 없다.
요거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요거를, 아, 딴 데로 빼갖고 띄우는, 띄우는 건가? 딴 데로 빼봐.
아, 끌 수가 없는데, 얘가 무거워서.
다시 걸어봐. 일단 내려, 내려와 본 거예요. 자, 발판을 옮겨, 옮기는데, 자, 씨. 뒤가 막혔나 보지. 딴 데로 가봐.
어디로 옮겨놔야 될까?
그나저나 올라갈 방법부터 좀 생각을 해볼까?
올라갈 방법. 올라갈 방법. 따윈 없어.
자,
잘못한 것 같아.
올라갈 방법이 진짜 없으려나?
없어, 없어.
진짜 없다고?
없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헐.
갇혔어! 아, 저기다. 아, 방법이 있어. 여기야.
있구만. 있구만. 자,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만. 이 발판을, 발판을 여기다 옮겨놨잖아.
어이씨, 떨어질 뻔했네. 어, 띄운 다음에 계속 뛰어갖고 위에서 뭔가 하는 것 같은데?
위에서?
어.
아! 알겠다! 알았어.
자,
알았어.
여기까지 물이 차있네. 아, 맞아. 위, 여기까지 돼 있었지. 왜? 내려가는 거야?
응. 자, 발판을 어디다, 어디다 끌어야 될지 알았어요, 발판을.
오케이, we, okay, we, we finally find out the way. 자, 야, 시야가 좋아갖고. 그죠? 자, 여기다 놓는 거야? 여기? 여기냐?
잠깐만. 아유, 막혔네.
뭐? 어디다 놓게?
아씨, 막혔네.
어디다 놓게?
아씨, 어,
뜬 다음에 밀어도 되잖아. 뜬 다음에 안 밀어지나?
안 밀어져.
이쪽으로 보낼 수가 없나? 아니, 여기
그 얘가 무거워가지고 추가 달려서, 무거워서, 아, 아니지. 무거워서가 아니고, 상관없지.
그래 상관없지.
아, 상관없겠다. 아, 상관없어. 아, 괜히 여기까지 밀었네.
자, 오케이. Drag the, 이거 뭐, 뭐라 그러지? 어디로 가게? 자, 끌어.
다리에 안 걸리는 대로 일단 끌어놓게. 됐어. 여기면은 안 걸려.
오케이.
그치?
안 걸리지.
오케이.
가.
됐어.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 갑시다.
Ah, you gotta go.
You gotta go?
오케이. Yeah, Dre.
J.
땡겨.
어이씨.
오케이, goodbye.
Bye, see ya. Nice, nice!
뜬다. 예.
좋아요.
이 상태에서 이거 또 움직일 수 있는 거.
움직여야지.
봐봐. 이거부터 봐봐.
아, 여기다 놨어야 됐어. 여기다 놔야 돼. 아! 아, 여기다 놔야 돼. 그래야지 이쪽으로 몰고 와가지고 할 수 있어.
해, 그러면.
그래야지 저쪽 가서 했을 때 안 걸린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 그러면.
아, 다시 해야 돼.
다시 해.
아, 이거 너무, 아, 복잡하게 해놔갖고 사람 짜증나게 하네. 그죠? 맞아. 안 걸리게 갖고 올라와가지고 저기까지 가는 게 목적이거든? 다시 갑시다.
아, 처음에 낙하시켰어야 된다고요? 벽돌을?
근데 뭐 이제 방법은 알았으니까 하면 되지 뭐. 이거를 내 생각엔 있잖아.
큐브 바닥으로 던지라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지금 던질 수도 없어요, 저거.
내 생각에는요, 이거를 대충 여기까지 몰고 와요.
이제 큐브 상관없죠, 이제? 자.
아, 놓고, 여기가 맞나?
또 속을 뻔했네.
맞아, 여기야. 하고, 맞아, 맞아, 맞아. 여기야. 이렇게 하고, 이거를, 아니, 동시에 뜨기 아니라고, 아니, 아니.
아, 동시에 뜨게? 여기도 통과되고, 아까 여기도 통과되고, 저기도 통과되게.
이렇게 하고 저쪽에 가서 얘를 땡겨놓고 가가지고 물을 끌어올려야 돼. 그 다음에 여기로 가가지고, 여기로 가가지고 여기 구멍이 있거든.
땡길 수 있나? 음.
이 안에 들어가서 뭘 갖고 와야 돼. 오케이?
그래? 난 저 맨 위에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갖고.
보여줄게.
오케이. 갑시다.
아, 이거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서. 아.
이거 이렇게 노가다 시키냐, 이거?
그러니까 너무 노가다 시키게 만들었어.
아, 물 채우고 한 번 더 발판을 옮겨야 된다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생각하는 것도 그겁니다. 자, 물을 채우고 발판이 여기 떴잖아.
Let's go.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로 가. 아, 잠깐만. 여기서 땡기면 참 물속에서는 안 땡겨지니까.
땡겨. 아, 땡겨지네, 이거 진짜. 예. 올라가서 땡겨야겠네. 그쵸? 큐브는 버리라고 있는 거라고요? 그 아이작이 뭐죠, 근데? 아이작.
그 다음에
안 걸리는 거, 아, 됐다, 걸렸다.
여기로 땡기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위에서 뭐 하는 건데?
그래서 오케이.
에나.
됐어.
예.
됐지? 이렇게 하고 위로 올라가야 돼, 이제.
그래서 물에 젖은 라라. 라라. 나는 그래, 그래픽 디테일 하죠.
아, 여기가 아니구나. 사, 아, 살짝 더 이쪽으로 당겨야 되는구나. 잠깐만.
여기서 뭐 할 건지 모르겠다.
오케이.
여기도? 아, 너무 땡겼대?
어. 여기쯤? 됐어. 이렇게 당겨놓고
잘한다, 잘한다.
올라가서, 아이고! 아이씨.
올라갑시다. 오, 라라. 나 사실 그 어디지? 리부트에서 나는 라라보다 쌤이 더 좋았어.
어.
일본에.
아.
저는 동양인 취향이기 때문에.
올려! 그렇지, 올려!
난 그렇게 싸움 잘하는 여자는 싫어.
자, 올렸어.
어, 떴다. 또.
자, 올렸지. 그 다음에,
그러면 아, 여기 밀어서 저쪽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야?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아, 위로 올라가는 거구나.
어.
뛰어, 뛰어봐. 되네. 됐다!
있어.
예. 자, 리부트에서 저, 쌤 더 좋아하시는 분 안 계신가요?
<laughs>
쌤. 쌤. 쌤 팬입니다. 쌤. 어머, 어머.
오!
오, 뭐야! 아이고, 이거 드디어! 찾았다!
어, 열쇠!
열쇠다!
됐다! 포세이돈 열쇠!
포세이돈의 열쇠! 드디어.
아, 이거 파랑색. 그 아까 거기 파랑색.
그렇지, 그렇지. 보여. 야, 이거 진짜, 진짜 너무 크게 만들었다, 인간적으로.
드디어. 어, 아, 여기 열어야지.
열려라 참깨.
됐다!
아, 이제 세 개 더 남았대, 열쇠.
아!
야, 진짜 이거, 이거 하고 나면 끝나겠다. <laughs>
이게 말이야. 다시 내려갑시다, 이제.
쌤은 너무 이상하게 생긴가요? 생겼나요?
어, 왜 이래.
미러스 엣지, 미러스 엣지 사실 해보려고 시도는 해봤는데요. 문제는 멀미입니다.
아, 씨, 왜 이래, 진짜. 아, 이거 너무 직선으로 딱 하지 않으면은 안 맞아.
멀미가 문제죠. 해보고 싶었는데. 그래, 이런 거 좀, 너무 좀 대충 해도 좀 맞춰. 그죠?
약간 이렇게.
그렇지.
됐다.
그래도 저런 그 라라처럼 너무 그 뭐랄까 글래머한 그런 거, 그런 스타일은 좀, 좀, 좀 별로더라고요.
뛰어. 오!
어, 좋아. 이제 나가면 되지.
응.
나가버려. 물 빼고 나가야 되나? 아, 여기서 나가면 바로 나가면 되지.
아니, 여기서 바로 나가면 돼.
그죠?
가자.
아, 이제 물개인님 계속 큐브 얘기하고 계셔. 저희는 지금 탈출합니다, 지금. 잠수해서 올라가자. 나는 잠수부. 나는 잠수부 홍가에. 인간 잠수부 홍가에.
<laughs> 아, 진짜.
<laughs> 엄청, 아, 나 오늘, 오늘 최고의 드립이다. <laughs>
그 여자 근데 진짜 좀 신기하긴 해.
음, 그죠?
희한한 여자야, 그지?
요, 오늘도 시청자들.